하겠습니다. 또 다른 제목으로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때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표. 또 다른 제목으로 한다면 하나님의 때. 솔로몬은 그 모든 것에 때가 있다라고 그는 말씀합니다. 전도 3장 1절 말씀 보면은 그 이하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그 모든 것에 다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라고 그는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때를 따라서 일하신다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람은 그 때를 측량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사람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고 너는 너의 자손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 자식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이 75세 때 받아요. 그런 이후에 그는 세월이 지납니다. 10년, 20년 세월이 지나요. 여러분, 그 세월이 아브라함에게 짧지 않은 세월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가능한 조건보다는 불가능한 조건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요. 자신도 나이가 많지만 이미 자신의 아내 사래를 보니까 사래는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여성의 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기능을 상실한 거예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요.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자신의 상황은 불가능한 상황이고, 여러분들 말씀 믿어집니까? 상황이 믿어집니까? 하나님 말씀하셨지만 내 상황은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충만할 때는 말씀으로 갑니다. 그렇지만 내가 충만하지 못할 때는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내 상황을 보니까 나나 내 아내를 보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어떻게 자식을 낳습니까? 그때 흔들릴 때 그의 아내가 말합니다. 여보, 하나님 말씀하셨지만 방법이 있어요. 방법은 내가 아니라 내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으면 되지 않겠어요? 아브라함이 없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흔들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옆에서 아내가 그 말을 하니까 넘어가 버려요. 그렇지, 그렇게도 자식을 얻는 건 같겠지? 그러고 자식을 얻습니다. 거기서 대적 이스마엘이 태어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흔들릴 때 아내가 잡아줘야 되는데 아내가 흔들어 버리니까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결국 내 영적 리더는 남편 같지만 사실은 그 리더를 흔드는 사람은 부인이에요. 아담을 무너뜨린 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사탄이 아담 무너뜨리지 못했어요. 아담을 무너뜨린 자가 누굽니까? 바로 그의 아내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그래서 여성의 역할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거기다 여인들에 의해서 어찌 보면은 남자의 영적 리더가 쓰고 못 쓰고가 거기서 결정되더라고 보니까요. 그 현실, 인간사의 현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믿는데 아브라함에게는 상당한 시간이 걸렸어요. 얼마나 걸렸습니까? 하나님이 정한 때는 100세예요. 아브라함이 흔들릴 때는요, 15년이 지난 이후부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서 몇 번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은 계속 마음속에 갈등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100세가 되어진 그 때가 되어졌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때는 바로 100세, 25년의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때를 아브라함이 알았더라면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그때를 알지 못하도록, 그 시종을 하나님께서 그때를 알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도록 우리에게 두셨어요. 다만 믿고 갈 뿐이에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보이셨어요. 요셉은 꿈을 꾸었습니다. 근데 그 꿈이 이루어지는데 요셉은 장차 13년의 세월이 걸려요. 아브라함에게는 25년이 필요했다면 요셉에게는 13년의 세월이 걸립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꾸고 나서 그는 형들의 손에서 미움을 받아서 팔립니다. 노예로 팔리고 보디발 장군의 종의 집으로 들어가고 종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최선과 충성과 온 마음을 다해서 일하였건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그의 생활은 점점 점점 하나님의 약속과 멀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그는 보디발 장군 집에서 그는 경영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장군의 집에서 어떻게 경영을 하는 것이고 사람을 어떻게 부리는가 다루는가를 그런 거기서 배워요. 나가서 그는 감옥에 들어갔는데 소위 그 감옥은 일반 감옥이 아니에요. 고위 공직자들이 들어가는 감옥이야. 한마디로 애굽의 정치인들, 애굽의 고위 공직자들이 들어와서 있는 모인 장소예요. 감옥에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24시간 동안 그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나라에 대해 들어요. 바로 왕이 어떤 사람이고 나라에 누가 어떻고 나라의 정세가 어떻고 애굽에 대한 실질적인 교육을 요셉은 거기서 다 배웁니다.
경영을 배웠고 정치를 배웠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셉을 하여금 그 시간을 두셨어요. 13년이라는 시간을 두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때가 되어지자 요셉을 끌어내십니다. 요셉의 죄수의 옷을 벗기시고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총리의 자리를 세우시는데 그 세월이 13년. 여러분 요셉이 본 곳이 있어요. 해와 달과 별들이 자신 앞에 절을 했어요. 이 꿈이 이루어지는데 13년의 세월이 걸려요. 그동안에 하나님은 요셉에게 말씀하셨다는 부분이 없어요. 아브라함에는 종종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는데 요셉에게는 그 중간중간 나타나신 것이 없어요. 요셉에게 13년의 세월은요, 마치 블랙홀의 시간이에요. 블랙홀은요, 우주선이 대기권을 밖으로 빠져나가려 할 때 모든 통신이 끊깁니다. 끊겨요. 일정한 시간 동안 끊깁니다. 그때 그동안에는요, 이쪽 관제탑이나 이쪽에 비행선이나 연락이 안 돼요. 거기를 벗어나서 관제탑 나와라 오바 오바. 아, 할렐루야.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그 연락이 없어요. 그럼 끝난 거예요. 그냥 폭파한 거예요. 거기를 벗어나야지 서로 통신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시간 동안에 모든 것이 끊어져 버린 시간, 외부로부터 차단되어져서 전파가 다 차단된 그 시간, 블랙홀의 시간이에요. 요셉에게 13년은 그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왜, 내가 아버지 사랑받던 내가 왜 이런 곳에 와서 이렇게 내가 종이 되고 죄수가 되고 억울한 생활을 보내야 합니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요셉에게 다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13년이라는 세월을. 여러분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어도 하나님 대답지 아니하시고 내가 외쳐도 하나님 나를 구원하지 아니하시는군요. 하박국 선지자는 그 나라의 무너짐을 보면서 그토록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침묵하시. 블랙홀의 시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으실 때가 있으세요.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있을 터인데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침묵하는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 여러분들 40년의 여러분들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가 40년을 왕궁에 살고 그는 40년 동안 광야에 살아갑니다. 광야에 사는 동안에 모세가 하나님을 얼마나 찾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시요. 80세가 되던 어느 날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오십니다. 불붙는 떨기나무에서 불꽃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시어, 모세야 모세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여러분, 그때 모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오셨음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모세가 이렇게 말해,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 보내십시오. 나는 이미 나이가 많아요. 나는 언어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나 못 갑니다. 모세의 상한 심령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40년의 세월 동안에 모세가 기다렸어요.
40세 젊은이가 80세가 되어졌으니 여러분들 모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중간에 오셔서 모세야, 내가 너를 통해서 이런 일을 행할 것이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하나님과 모세와 계속해서 교제가 있었다면 모세가 충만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어요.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를 걷는 그 시간 동안에 모세는 그토록 하나님을 찾았지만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어요. 영적 블랙홀의 시간이 40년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때는요, 모세가 40세 때가 아니라 80세가 됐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였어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40년 동안 광야를 걷게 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에 모세가 애굽에 돌아가서 애굽에서 그 백성들을 끌고 나와서 몇 년을 걷습니까? 광야를? 여러분들, 지도자는요, 자신이 가본 곳까지 그들을 이끌 수 있습니다. 모세는 40년 광야를 걸어봤어요. 광야가 어떤 곳인가를 압니다. 척박한 곳, 외롭고 고독한 곳, 전갈과 불뱀이 있는 곳, 그리고 잘못 길을 들어섰다가는 목말라서 죽을 수 있는 곳. 광야라는 곳은요, 굉장히 거칠고 힘든 시간이에요. 그곳을 40년 동안 모세는 걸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한 시킨 이후에 모세는 그 백성들을 이끌고 40년 광야를 걷는데 다 흔들려도 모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걸어봤잖아요. 내가 다 걸어온 길인데 광야에 서 있네. 광야를 걸어봤어요. 광야가 어떤 곳인가를 압니다. 그러기 때문에 모세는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40년의 세월은 헛세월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침묵을 하셨 뿐이죠. 하나님은 그 시간 동안에 모세를 빚어 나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25년 동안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들어 가시는 시간이셨어요. 요셉에게 13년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레슨, 특별한 훈련의 시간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시간 동안에 그들은 모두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는 블랙홀의 그 시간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시간표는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모든 이들이 그 시간 동안에 무엇을 배웁니까? 하나님을 보는 눈을 바꿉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그들은 알게 되었지요. 또 하나는 그들의 가치관이 바뀝니다. 세상과 사물을 보는 눈을 하나님 바꿔놓으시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시간 동안에, 훈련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내면을 바꿔나가시요. 하나님이 누구시며 인생은 무엇이며 세상을 보는 눈, 사물을 보는 눈, 사람을 보는 눈, 하나님이 그 훈련을 시킨 시간이 바로 그 시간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시간표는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할 뿐이죠. 하나님은 그 시간을 지금도 우리에게 흘러 보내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습니다. 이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시는 그 부분을 향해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시다라 말씀하십니다. 이 때가 어떤 때입니까? 여러분, 당시에 로마가 지배하던 시대예요. 어둠의 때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한 때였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율법을 가지고 그들은 오히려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보다 그들은 율법 아래에서 그들은 오히려 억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사를 한번 드리러 올 때마다 그 제사 입구에서 엄청난 그런 폭리를 취하는 그 장사꾼들의, 제사장으로부터 허락받은 장사꾼들에 의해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온 그 돈을 가지고 예물을 살 때, 여러분들 한 마리 값이면 사는데 두 마리, 세 마리 값을 주고 살 수밖에 없는 그 상황들, 그걸 통해서 또 이용을 하고 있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적으로 바닥을 치면서 어둠 속에 있을 때에 당시에 로마는요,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적당한 예배 공간을 주고 그들이 자신들의 수하에 잘 따라오도록 그들은 이스라엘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있었어요. 세금만 잘 내고 통제만 잘 따른다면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기든지 뭘 섬기든지 우리 너희들에게 종교적인 자유를 주겠다. 종교적인 나라요. 이스라엘은 종교적인 나라거든요. 종교적인 나라요. 너희들이 말하는 여호와라는 거 하나님을 마음껏 섬겨라. 우리한테 세금을 잘 내고 우리 통치아래만 들어와 있어라. 여러분, 어둠의 때입니다. 나라는 이미 로마로부터, 그리고 그들의 신앙은 이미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여러분들 그들 같은 어둠의 시대 속에 있을 때 그토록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메시아가 오시요. 여자의 후손으로. 언제 하나님의 여자의 후손을 처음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싸움을 해요. 여자의 후손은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의 후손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메시아에 대한 여자의 후손에 대한 예언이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어요. 그 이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데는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려요? 그 말씀이 드디어 이루어졌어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창세기 3장에 기록된 이 말씀이 오늘 그 말씀이 우리 신약 성경에 와서 이루어져요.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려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모세는 나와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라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였고, 그리고 다윗도 내 자손 중에서 왕이 올 것인데 그분이 진짜 왕이라고 다윗도 메시아를 보기 원했고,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보내실 그 메시아에 대해서 그토록 많은 예언을 하였어요. 근데 세월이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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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이제 비로소 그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때가 여러분들 찬 겁니다. 그로 바울은 그때가 차서 하나님의 그 아들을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나게 하셨다라고 그는 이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때가 되어져야, 우리 하나님께서 그 때가 되어져야 그 아들을 보내신 것처럼 오늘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때가 되어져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믿고 인내하는 것뿐이에요. 블랙홀에서 우주선이 모든 전파가 차단된 가운데 그들이 믿는 건 한 가지입니다. 자동 항법 장치. 자동 항법 장치. 자신들이 판단할 능력이 없어요. 자동으로 모든 것을 바꿔놨는데 이 우주선이 정해놓은 지표까지 자동으로 알아서 잘 가고 있다는 것을 믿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믿음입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입니다. 내가 오늘 어려운 길로 빠져드는 것 같고 내 삶이 참으로 꼬이고 힘든 것 같아도 하나님은 나의 삶의 마침표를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을 말씀하십니다. 율법 아래서 나게 하셨다는 말씀하시요. 왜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율법의 억압 속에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도 율법 아래 나셨다고 말씀하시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나오셔서 그들을 속량하시는데 값을 치르십니다. 여러분, 율법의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죄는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율법은 용서가 아니에요. 율법은 그 법 아래서 거기 어기면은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이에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생명에는 생명, 이것이 율법입니다. 이것이 법이에요. 이 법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들어오시요. 율법 무엇입니까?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서는 법대로 죄인을 위해서 죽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죄를 위하여 죄를 범하여 죽을 사람, 그 사람을 대신에 누군가 죽어주면은 그 사람은 나올 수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율법과 은혜는 완전 다르지요. 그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율법으로 우리는 죽은 자들이에요. 우리 율법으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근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주님께서는 속량, 값을 치르시기 위하여서 그분이 오십니다.
그분이 율법 아래로 들어가시오. 죄의 대가는 사망이라는 이 말씀대로 그분이 죄의 대가인 죽음의 십자가의 길로 그분이 들어가십니다. 속량하시어 값을 치르시기 위하여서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보니까 그분이 그토록 우리 주시기 원하시는 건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선물이 바로 아들의 명분입니다. 아들의 명분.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주시기 위하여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가장 크게 얻은 은혜의 증거물이 있다라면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른 것 아무것도 없어도요, 우리가 이 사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다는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 이거 하나만 가져도 우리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는 갖지 못해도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연단의 시간이 절망의 시간이 될 수 있지만 절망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기다림의 시간이 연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절망하지 말고 인내하며 잘 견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내가 지금 당하는 수렁, 내가 지금 당하는 이 수렁 언제 하는 날 여기서 건져주십니까? 하나님, 이와 같은 하나님 상황에서 나를 하나님이 언제 끌어내시겠습니까? 나의 잘못인가? 연단의 시간인가? 징계의 시간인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기가 막힐 수렁에서도 하나님과 사물을 보는 시각을 바꾸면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에게 오고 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때가 찰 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진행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때가 있음을 믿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열매가 익기 전에 그 열매를 따면요, 그 열매 먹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가 될 때까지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무르익으면 하나님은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이. 급하다고 여러분들 밥불 켜놓고서 여러분들 급하다고 여러분들 밥 되기 전에 여러분 뚜껑 열어보십시오. 밥이 됐습니까? 쌀입니다. 못 먹습니다. 설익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걸려야 돼요. 충분한 시간이.
딸랑딸랑거리고 김이 빠지고 이런 시간이 걸려서 그러고 뜸을 들이고 그리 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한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데 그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충분한 계획을 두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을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습니다. 답답하십니까? 하나님 언제 내 인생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역사를 보여주시겠습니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하게 지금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그 때를 두시고 우리를 그쪽으로 이끌고 가고 계십니다. 믿음엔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믿고 잘 견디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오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지 않았습니까? 올겨울이 얼마나 추웠습니까? 그러나 늘 믿거나 믿건 간에 하나님 우리에게 봄을 주세요. 하나님의 때는요, 어떤 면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기쁨의 때가 될 것이고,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때를 주실 때 우리는 아, 이럴 줄 알았다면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말할 거라고 후회하셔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오늘도 그때를 바라보시고 여러분들 지금의 때를 이겨나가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때를 사람으로 알지 못하도록 두셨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께서 주의 때를 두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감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일으킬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가 다시 한번 힘을 얻고 부흥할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 장중 안에 세워주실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이루실 미래의 모습, 그 모습을 바라보고 오늘의 기쁨으로 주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여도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기가 막힌 수렁에서 하나님 힘든 그날 시간을 보내는 우리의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회복시키는 그 은혜의 때가 있음을 하나님 믿고 믿음으로 지금의 때를 이겨나가도록 주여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라나타 찬양하겠습니다. 마라나타 찬양합니다.